용이 비가 오는 계절에 이렇게 승천을 하잖아요.
아, 맞네요.
그래서 우기인 달이 6월, 7월, 8월, 9월이기 때문에 뭐 이제 제 생각인데요.
네네네.
이렇게 해서 안녕하세요. 융덕신당 최두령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2023년도 계묘년도 벌써 이렇게 찬바람이 부는 계절이 왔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많이 힘들었던 한 해를 되돌아보는 분들도 많지만 2024년 내년의 일을 좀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예, 네, 네,
그래서 오늘 좀 준비해본 주제는 2024년 갑진년에 선생님이 봐주시기에 가장 운기가 좋은 운기가 들어오시는 분들, 네, 대박나는 띠가 있다면 어떤 띠가 있을지 한번 호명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예, 예. 네. 자, 2024년 갑진년 가장 대박나는 띠. 네, 오늘 이렇게 질문을 주셨는데요. 자, 먼저 2024년에는 청룡의 해라고 해서 용의 해입니다. 자, 청색은 우리가 우리 한국 전통 오방색으로 보자면 빨강, 파랑, 노랑, 녹색, 흰색이 이렇게 있습니다.
네.
그래서 청색은 이동을 뜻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변화를 뜻하기도 하고요.
아.
해서 청색의 청룡의 해라고 합니다. 자, 이 방향은 동쪽의 기운이 아주 좋다고 해요. 해서 뭐 이렇게 잠자리를 머리 방향을 동쪽이라든지 아니면 책상을 동쪽에 방향을 두고 이렇게 하신다면 큰 도움이 되는 어떤 그런 청룡의 해가 될 것으로 봅니다.
네.
자, 이제 먼저 가장 대박나는 띠는 제가 이렇게 5가지 띠를 뽑아 보았어요.
네네.
자, 진, 용띠, 예, 그 다음에 토끼띠, 뱀띠, 범띠, 돼지띠가 되겠는데요.
음. 네.
용의 해, 용띠가 충이 들어서 다들 안 좋다고 하는데 저 선생님은 또 용띠가 좋다고 하네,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어요.
그러게요. 네네.
근데 우리 이 용띠가 지금 나가는 삼재이신데, 청룡의 해, 용의 해에 나가는 삼재, 안 좋은 일과 좋은 일이 같이 겹치는 어떤 해운년으로 보이거든요. 예, 그래서 악삼재만 있는 것이 아니라 복삼재도 있기 때문에 우리 용띠들이 내년에는 좀 대박나지 않을까.
음. 네네. 음.
호불호가 갈리긴 하지만 뭔가가 정초에 <clears throat> 1월, 2월에 조금 조짐이 좀 안 좋다 싶으시면 우리 5가지 지금 호명한 띠들 모두 다 포함이 되는데요.
음. 네네네. 음. 음.
그분들이 횡수맥이라든지 삼재풀이, 그러니까 삼재이신 분들은 삼재를 풀어내시고 한 해를 맞이하신다면 큰 문제는 없을 것으로 봅니다.
음. 음. 네네.
자, 그래서 먼저 갑진년에는 머물러 있지 말고 도전을 해야 한다라고 제가 이렇게 메모를 했어요.
어. 음.
생각만 하고 있으면 운은 지나가 버립니다. 자, 갑진년 24년은 현명하게 보내야 할 청룡의 해이고요.
음. 네.
시간 낭비는 절대 금물입니다. 자, 행동으로 움직여야지 됩니다.
음. 음.
아까도 방금도 말했다시피 한국 전통 오방색 빨강, 파랑, 흰색, 녹색이 있는데 갑진년에는 청색 청룡의 해입니다.
음. 네네. 음,
자, 청색은 뭐 좀 전에도 말했지만 이동, 사업, 변화, 뭔가가 이렇게 크게 변화를 주고 시작을 해야 하는 해운년이기 때문에 그 운기가 가장 솟구치는 달로서는 6월, 7월, 8월, 9월이 되겠어요.
음, 음, 음.
그래서 길한 달로 제가 이렇게 뽑아 보았습니다.
아,
활발히 움직여야 할 달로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내가 뭐 사업을 한다라든지 아니면 이동을 해야 라든지 아니면 뭐 면접을 봐야 된다라든지 어떤 나만의 어떤 그런 갑진년에 2024년도에 계획이 있으시다면 6월 달이나 7월 달, 8월 달, 9월 달로 생각을 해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음, 네네. 음, 음, 음.
용이 비가 오는 계절에 이렇게 승천을 하잖아요.
아, 맞네요.
그래서 우기인 달이 6월, 7월, 8월, 9월이기 때문에 뭐 이제 제 생각인데요.
음, 네네네.
이렇게 해서 시작하는 달로 계획을 잡고 보신다면 좋은 길한 일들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음,
자, 그리고 갑진, 진토라고도 해석을 하는데요.
음,
갑진이라는 글자는 새로운 일이 시작될 수 있음을 의미하고 그 자신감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음, 음,
토는 그 결과물에 좋게 나올 수도 있음을 의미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진토, 뭔가가 이렇게 새롭게 시작이 되고 변화를 주고 그 자신감으로 머뭇거리지 말고 행동으로 시행을 하면 좋은 결과가 있는 어떤 그런 의미가 담긴 갑진이라는 그래도 이렇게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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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렇게 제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행동으로 과감하게 머뭇거리시지 말고 움직여야 될 해운년으로 보입니다.
아, 음, 음, 네.
자, 특히 <clears throat> 부동산이라든지 집, 사업 확장 이전에 이런 것들이 길한 해운년이기 때문에 큰 기회가 올 수 있습니다라고 제가 이렇게 점을 쳐 보았습니다.
음, 네네. 음,
또 한 가지 이제 갑진년에는 반안살, 이제 반안살이 뭐냐면 말 안장에 앉아 있다라는 의미가 있는데요.
음, 음, 네네네.
말 안장에 앉아 있다라는 것은 뭐예요?
음,
이렇게 달릴 준비가 됐다라는 거죠.
네네네.
그래서 우리 용띠, 토끼띠, 뱀띠, 범띠, 돼지띠이신 분들 반안살이 밀려온 드는 갑진년이기 때문에 달릴 준비를 하시고 계획을 잘 잡으셔가지고 대박의 해운년으로 맞이하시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방송 드렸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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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음. 아, 너무 좋네요, 선생님.
예.
솔직히 저희 계묘년에는 뭐 역병도 돌고 많이 힘든 시기가 되게 후폭풍이 되게 심했었으니까 내년을 굉장히 기대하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예. 그렇죠. 네, 네.
네, 오늘 이렇게 호명해 주신 분들도 자신의 좀 좋은 점이라던가 그런 걸 잘 숙지하셔가지고 내년에는 더 대박나는 한 해가 됐으면 좋겠네요, 선생님.
네.
네, 오늘 말씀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